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 일 토요일 밤 십육 일차 일기. 제목 생각보단 잘 보낸... 새벽 일곱 시 삼십 분에 일어나 누나, 엄마, 동생, 사촌과 전화를 했다. 이후 침대에 누워 유튜브를 보면서 오전을 보냈다. 버스라도 다니면 학교에 갔을텐데 눈이 조금 오는 바람에 버스가 다니지 않았다. 결국 어제에 이어 오늘도 집에만 있게 된 나는 십육 일차 계획을 세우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하루를 시작했다. 아침으론 간단히 딸기 스무디를 먹었다. 점심으로는 미리 만들어둔 음식을 먹었다. 음식이 맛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비주얼이 별로다. 채소도 너무 익어서 좀 그렇고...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다. 점심을 먹고 먼저 알고리즘 숙제를 끝냈다. 그 다음에 iOS 앱 개발을 했다. 원래 계획은 오후 세 시까지 하는 것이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오후 다섯 시까지 앱 하나 개발을 끝내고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어제 개발한 앱 하나를 수정했다. 이걸로 동아리 숙제를 끝냈다. 요구사항만 만족시키는 것만 생각하면 사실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좀 더 낫게 만드는 약간의 디테일을 추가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 개발 일정이 늦어져서 저녁을 좀 늦게 먹었다. 설거지까지 끝나니 일곱 시 삼십 분이 되었다. 그제서야 건축학 에세이 과제를 위해 독서를 시작했다. 저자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을 파악하는 게 일단 목적이었는데, 글 읽는 속도가 느려 한세월 걸릴 것이 분명했다. 그래서 도입부와 결론 부분만 먼저 읽었다. 하나는 신전은 하나의 육체로서 여겨졌고, 반대로 사람의 육체를 통한 행위와 종교의식은 건축의 일부로서 시각화되었다고 이야기한다. 다른 하나는 장례와 매장에 대해서 다뤘는데, 이는 세대 교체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가족과 집안의 위치를 드러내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이야기한다. 오늘은 집에만 있던 것 치고는 집중을 잘했다. 원래 같으면 심심해서 유튜브를 틀고 그랬을 텐데, 오늘은 점심, 저녁 시간 외에는 따로 유튜브를 보지 않았다. 그 이유는 아마 공부를 하며 복면가왕 노래를 들어서가 아닐까 싶다. 하현우, 소향, 김연우 등의 가수들을 비롯해서 곡을 듣다 보니 한두 시간이 심심할 틈 없이 흘러갔다. 아무래도 다음에도 귀가 심심하지 않게 해서 유튜브를 보는 시간을 줄여봐야겠다. 이제 씻고 빨리 자야겠다.